제가 30대 초반인데요. 첫째 딸 낳고 나서부터 살이 좀 급격하게 빠졌었는데, 이렇게 가슴만 많이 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수술을 하고 싶다. 제가 제일 처음에 병원을 알게 된 계기는, 이렇게 또 아이를 또 키우다 보면 또 팔뚝 부분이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굵어지고 또 살, 이제 팔 쪽으로 되게 많이 살이 쪘었거든요. 그래서 좀 이제 지방 흡입 때문에 W병원을 알게 됐고, 병원을 한두 번씩 이렇게 내원하게 되면서 여기 원장 선생님께서 이제 가슴 쪽에 더 이렇게 경력도 좋으시고 이제 수완도 좋다는 거를 이렇게 듣고 수술 결심하게 됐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상담했을 때 이제 원장 선생님께서 275cc 넣자고 하셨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딱 풀비 정도 나오실 거라고 말씀하시면서 적당하게 이쁘게 나올 거라고. 그래서 275cc 넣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원장 선생님한테 팔뚝 미니 지방 흡입도 한번 한 경험도 있었고, 가슴 수술을 이번에 이제 결심하게 되면서 나름 이렇게 이제 인터넷 후기 같은 걸 되게 많이 알아봤었거든요. 서울에서 해야 되나? 또 이제 주변 이제 친구들이나 이렇게 뭐 지인들이 아무래도 이제 가슴 같은 경우는 이제 큰 수술이어서 아무래도 이제 위쪽으로 가서 해야 되지 않겠냐는 말을 많이 했었는데, 이제 아이도 있고 이제 결혼 생활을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건 조금 이제 무리일 듯 싶어서 여기 병원에서 이제 가슴 수술을 한 건데요. 인터넷 후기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제 가슴 수술에 대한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되게 그 통증 같은 거나 이렇게 생활하는 게, 또 들었던 거 이상으로 많이 이렇게 힘들다라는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수술하고 그 첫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약 기운에 이제 좀 몸이 많이 이렇게 느슨해지고 피곤한 게 이제 있었지만, 이제 그 다음 날부터는 이제 이렇게 친구들 만나서 밥 먹고 뭐 쇼핑하고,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, 4일째부터 너무 이게 통증 같은 게 많이 없어서 막 스키장도 갔다 오고 그랬거든요. 근데 괜찮았어요. 그 외에 이렇게 막 성형 수술 중에서 제일 만족도가 높은 수술이 가슴 성형이라고 들었었는데 정말 제가 가슴 성형을 하고 나니까 정말 정말 가슴 성형이 그만큼 만족도가 높았고 또 자신감도 또 그만큼 좋았고 아무래도 이제 그 옷 맵시가 확실히 틀려졌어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? 아, 수술한 티라고 해야 되나? 아, 이제 이게 수술한 티가 이제 별로 안 났어요. 그래서 지금 되게 자연스럽게 돼서 되게 만족해요.